경계결정 표지, 확정예 조서. 예. 경계 설정하면 지체 없이 해야 됩니다. 맞고요. 지체 없이 해야 되고요. 예. 완료했을 경우에는 대통령령, 이게 조금 거슬리는데요. 측량을 완료했을 경우에 기존 종전 면적, 그 다음에 재조사해서 한 면적과 비교해야 되죠. 비교해야 되는데 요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 세 번째 했을 때는 측량 수행자가 아니고 토지 소유자죠. 토지 소유자. 예. 4번은 뭐 그거. 그럼 대통령 이 3번이 답이라는 얘기네. 25번에 3번. 예. 25번과 관련된 법규 한번 보겠습니다. 25번. 법 15조에 있네요. 예. 자, 봅시다. 소관청은 지적재조사 측량을 완료했을 경우에 대통령령이네요. 대통령령. 이게 좀 헷갈려요. 국토교통부령이냐 대통령령이냐. 예, 좀 헷갈렸습니다. 자, 이거에 따라서 기존 공부산의 종전 면적, 그렇죠? 예, 기존 면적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새로 산출된 면적. 이거에 대해서 지번별로 쫙 해야 되겠죠. 지번별로 기존 면적, 새로 산출된 면적, 이런 내용 등을 표시한 지적 확정 예정 조서, 그러니까 종전 면적과 새로 산출된 면적이 쫙 돼 있는 그 확정 예정 조서를 작성해야 된다. 누가? 지적 소관청이. 예, 당연히 해야 되겠죠. 왜? 지적 재조사 자체가 면적이 늘어났느냐 줄어들었느냐에 따라서 국가에서 보상을 하고 또는 국가에 돈을 납부해야 되니까 면적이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면적에 대해서 이걸 작성했을 때 통보해야 되죠. 누구한테? 당연히 토지 소유자한테 그걸 통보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 의견 제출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타당 의견. 이 제기했을 때 그것이 타당하다고 인정했을 때는 경계를 다시 설정한다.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경우에 측량 수행자가 아니라 토지 소유자니까 3번이 확실히 틀렸습니다. 경계결정위원회를 거쳐야 한다. 맞고요. 예. 경계결정위원회는 시군구 산하에 있습니다. 즉 소관청 소관이에요. 결정을 신청할 때 확정 예정조서에 의견을 첨부해서 제출한다. 이것도 맞는 것 같고요. 예, 신청을 받은 경계결정위원회는 30일 이내에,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예. 권고 아니고 합의, 진술이 아니고 합의, 예, 합의. 요거 많이 나오는 겁니다. 예. 다 비슷하잖아요. 그죠? 예, 26번에 법 16조에 나온 경계 결정. 예. 자, 보면 경계결정은 경계결정위원회에서 결정한다.
여기 확정 조서에 의견을 첨부해서 제출한다. 예, 제출한다. 그걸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결정한다. 30일 이내에 결정한다. 이때 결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경계결정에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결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30일 연장할 수 있다. 총 2달 이내에 경계를 확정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자, 의견을 진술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따라야 된다. 여기 있네요. 경계에 관한 결정을 하기 전에 합의를 하도록 권고할 수 있다 합니다. 합의가 중요한 거예요. 토지 소유자들 간에 합의가 되면, 예, 국가가 보상하거나 내가 돈을 국가에 납부하거나 그 쉽게 되는 거거든요. 합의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예. 그래서 합의하도록 권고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소관청은, 지적 소관청은, 예, 경계결정위원회로부터 이제 경계에 대한 결정을 통지받았을 때는 지체 없이. 아, 이거 어렵습니다. 통지받았을 때는 30일 이내에 일을 해야 된다. 그럼 틀린 거죠. 네, 틀린 거죠. 그렇게 잘 나온단 말이죠. 지체 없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체 없이. 그 다음에 이의신청이 없으면 확정하는 거죠. 자, 여기 이의신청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받았어요. 받았어. 소관청으로부터, 자, 당신 땅이 이렇게 됩니다. 받았어요. 자, 결정을 받았어요. 토지 소유자가. 근데 나는 이게 불만이야 하면 며칠 이내? 60일 이내에 다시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증빙서류 첨부해서 하는데, 이의신청 접수가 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경계결정위원회한테 보내줘야 돼요. 14일 이내에. 여기 또 헷갈립니다. 여기 지체 없이도 나왔고 30일 플러스 30일도 나왔습니다. 30일 이내에 결정해야 된다. 근데 30일 연장할 수 있다. 뭐를? 경계결정을. 누가? 경계결정위원회가. 예. 그 다음에 경계결정위원회에서 경계결정이 되면 바로 소관청한테 그 결과를 넘겨주고, 소관청은 바로 소유자에게 보내야 된다는 거죠. 소유자가 그걸 받아보고 이의신청을 60일 이내에 할 수 있는 거예요. 60일 이내에. 자, 이의신청이 들어오면 며칠 이내에? 14일 이내에 경계결정위원회에게 보내야 됩니다. 경계결정위원회는 다시 그거를 받아서 며칠 이내에? 며칠 이내에 30 플러스 30. 똑같이 아까처럼 30 플러스 30. 자, 그래서 결정한 다음에 소관청에게 보내주죠. 보내줘요. 그러면 이번에는 소관청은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네, 여기까지 한번 다 밑줄을 쳐봅시다. 아까는 지체 없이라고 했어요. 지체 없이 토지 소유자한테 보냈는데 이때는 7일 이내에, 7일 이내에 이제 한번 보내는 거는 지체 없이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받아서 다시 할 때는 결정서를 7일 이내에 작성을 하고 신청인한테 원본, 그 다음에 나머지 관계에 있는 애는 이제 복사본을 보낸다라는 거죠. 이 경우에 토지 소유자는 다시 한번 60일 이내에 이거에 대해서 소송을 갈 수 있다는 거죠. 소송. 처음에 받았을 때는 소관청에다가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 거고, 이의신청이 돼서 경계결정위원회에서 30 플러스 30일 동안에 결정해서 이제 최종 결정으로 보낸 것은 그것을 받았을 때 그래도 불복을 할 경우에는 그때는 행정소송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여기 보면 자, 결정을 통지받았어요. 그럼 불복할 경우에는 며칠 이내? 60일 이내. 됐고요. 자, 경계의 확정. 이의신청 기간에 이의신청 안 했을 때는 확정되는 겁니다. 이의신청했을 때는 60일 이내에 불복 의사를 표명하지 않은, 똑같은 얘기예요. 두 개 똑같은 얘기입니다. 경계의 결정에 대해서 불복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한 경우 그 판결이 확정됐을 때, 이것도 맞는 거죠. 자, 지적 소관청으로부터 경계 결정 내용을 통지받았을 때, 요거는 아니죠. 28번에 4번. 네. 요거를 이제 받으면 요거를 받았을 때 나는 뭐 그냥 만족한다 하면은 이제 되는 거고, 나는 만족하지 않는다면 60일 이내에 다시 이의신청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의신청을 해서 거기서 다시 결정해서 온 거, 그 결과에도 만족하지 않으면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간다고 했죠. 거기에서 완전히 결정이 나면 그거는 이제 확정이 되는 거죠. 근데 4번처럼 그냥 경계 결정 내용을 통지받았을 때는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4번이 확정 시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지상경계점 등록부, 이것도 참 애매합니다. 미치고 환장하겠어요. 예. 일단 29 시행규칙 10조에 있네요. 시행규칙 10조. 지상경계점 등록부 뭔지는 알죠? 지상경계점 등록부에는 다음 사항이 포함되어야 된다. 토지의 소재, 주소를 의미하죠. 번지, 예, 지목, 예, 작성일, 위치도, 예, 경계점 번호, 표지 종류. 예, 경계가 있으니까. 예? 예. 필지에 대해서 경계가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있으니까 1번, 2번, 3번의 번호. 그 다음에 여기에 박은 표지의 종류. 예. 경계 설정 기준, 경계 형태, 경계 위치, 예, 위치, 예, 세부 설명 이런 것도 다 있죠. 예. 작성자, 확인자, 예. <clears throat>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이제 지우고, 여기 지금 보면 포함되지 않은 것은 개별 공시지가가 여기 지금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네요. 자, 일단은 지목 포함되어 있죠. 그 다음에 경계점 위치 설명도, 경계점 위치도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공부상 지목과 실제 토지 이용 지목, 지목이죠, 지목. 네. 개별 공시지가 여기에는 지금 빠져 있네요. 여기에는 이거 한번 이따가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삭제된 내용들이 있네요, 지금. 근데 이게 뭐죠? 여기 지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도 지금 지목이 1번도 지목이 있고 4번도 지목이 있어요. 지상경계점 등록부 실제로 보면 그냥 지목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공부상 지목과 실제 토지 이용 지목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해서 나왔어요. 근데 여기 법에서는 그냥 지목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애매합니다. 여기 지금 29번의 답이 4번이 틀린 거죠. 네, 여기 지금 여기 옛날 법이니까 지금 바뀌어 있네. 옛날 법이니까. 여기 옛날 법에는 예, 개별 공시지가가 있네요. 여기 개별 공시지가가. 근데 지금 여기는 개별 공시지가가 없어요. 여기 삭제된 것 같은데요. 과제를 한번 낼까요? 과연 여기 삭제된 것들이 뭔가. 그러니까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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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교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죠. 예. 30번. 근데 일단은 어쨌든 지금 여기 지목이 이렇게 나와 있고 나와 있는데 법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지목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 이 지상경계점 등록부에는 공부상 지목도 나와 있고 실제 토지 이용 지목도 그렇게 구분해서 두 개가 다 여기에 양식에 그렇게 돼 있다라는 거죠. 자, 산정, 조정금, 설명. 예, 공유지는 징수하지 않는다.
1번인 것 같은데? 예, 30번에 1번. 예. 공유지는 징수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조정금에 대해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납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이게 패스. 이의신청 받은 소관청 60일 이내에 인용. 이거 한번 봐야 되겠는데 30번. 예, 30번에 법 20조에 있네요. 법 20조. 법 20조. 조정 산정 볼까요, 한번? 예. 조정금을 산정하거나 징수한다. 산정해서 국가가 거두거나 아니면 보상을 해준다는 얘기고요. 국유지, 공유지는 징수하거나 지급하지 않는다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액으로 산정한다. 다만 기본은 감정평가액으로 산정하고 다만 토지 소유자 협의회가 요청하는 경우에는 뭐로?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할 수 있다. 네. 기본적으로 감정평가액으로 산정하지만 토지 소유자 협의회가 요청할 경우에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할 수 있다. 됐고, 그 다음에 예, 여기 보면 네, 현금으로 한다 돼 있고요. 조정 금액을 통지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수령 통지 납부 고지해야 된다. 10일 이내에. 그 다음에 6개월 이내에 조정금을 지급하거나 납부하여야 한다. 6개월 이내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조정금에 대한 이의신청. 만약에 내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이의신청은 60일 이내에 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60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의신청이 들어오면 30일 이내에, 30일 이내에 시군구 지적조사 거쳐서 30일 이내에 옳다 그르다를 통보를 해줘야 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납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이의신청은 며칠? 60일. 그러니까 2번이 틀렸네요. 60일. 조정금 받은 소관청은 며칠? 30일. 30일 이내에 결정을 해줘야 된다. 처음에 감정평가액으로 하지만 토지소유자 협의회가 신청한 경우에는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공유지 재산은 징수하지 않는다. 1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토지 소유자 동의자 수 산정 기준. 네. 없거나 1번이 틀렸습니다. 예. 자, 이때 주민등록번호가 기재가 없거나 현재 주소와 다른 경우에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포함시키지 않아요. 예. 자, 국유지에 대해서는 맞고요. <clears throat> 1인이 다수의 필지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하나로 1인으로 산정합니다. 또 하나, 예, 1필지를 공유지가 됐을 때, 1필지를 공동 소유할 때는 대표자 1인을 토지 소유자로 산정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답은 1번입니다. 1번. 주민등록이 기재가 되지 않거나 다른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31번에 1번이고요. 중앙재조사위원회, 이게 10명에서 20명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법 한번 볼까요? 위원회, 중앙재조사위원회, 중앙재조사위원회, 중앙재조사위원회 어딨냐? 아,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이제, 자, 15명에서 20명, 예, 15명에서 20명, 15명에서 20명, 위원장은 국토부 장관, 중앙지적재조사위원회 위원장은 국토부 장관, 부위원장은 장관이 지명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됐고, 그 다음에 시도는 몇 명인가? 예, 포함한 10명. 시도 지적재조사위원회는 10명. 위원장은 시도지사, 부위원장은 도지사가 지명. 자, 시군구 지적재조사 몇 명? 10명. 10명. 예. 자, 위원장은 시장군수 구청장, 부위원장은 시장군수 구청장이 지명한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 경계결정까지 갑시다. 경계결정 11명. 11명이네, 11명. 11명. 그리고 위원장은 판사. 위원장은 판사. 부위원장은 소관청이 지정. 요거 좀 구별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경계결정은 11명, 10명, 10명. 중앙은 15에서 20명. 자, 그러면 예, 국토부 장관 소속으로 맞고요. 여기는 15에서 20명이니까 2번이 틀린 거죠. 위원장은 장관이 하고 부위원장은 장관이 지명한다. 임기는 다 2년씩입니다. 임기는 중앙도 그렇고 시도도 그렇고 시군구도 그렇고 다 2년씩 임기가 됩니다.
시도. 예, 이거 틀렸다고 했죠. 2분의 1 출석, 2분의 1 과반으로 의결한다 하죠. 1번이 틀린 거고요. 시도 지적재조사위원회에서의 심의는, 그렇죠. 소관청이 수립한 실시계획, 이거를 심의를 하는 거죠. 시도 지적재조사위원회에서. 그 다음에 지적재조사 지정, 예, 이것도 시도에서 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우선순위로 조정하는 거, 이것도 시도에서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2분의 1 이게 틀린, 아니, 3분의 2가 이게 틀린 거예요. 2분의 1 출석, 2분의 1, 즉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의결한다. 이게 틀린 거예요. 2분의 1. 예, 시도위원회. 시도는 뭐냐? 시도지사 소속으로 둘 수 있다. 맞고요. 요거는 시도는 몇 명이라 했어요? 10명이라 했죠. 10명. 위원장은 시도지사, 부위원장은 시도지사가 지명한다. 맞고요. 자, 임기는 2년이라 했죠. 2년. 그래서 이게 틀렸네요. 시도지사, 중앙지적재조사위원회는 누구의 소속? 장관. 장관. 네. 35번에 1번 장관. 시군구는 지적소관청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것이 뭐냐? 일단 4번이 잘못된 것 같은데, 36번에 4번, 그렇죠. 예, 4번. 경계복원측량, 경계복원측량, 공부정리, 경계복원측량, 공부정리, 토지 현황조사, 지적재조사 측량, 그 다음에 조정금 산정까지 전부 여기서 하는 거죠. 심의 의결, 시군구 지적재조사위원회에서 하는 거고, 이거는 지적재조사 사업지구의 지정이나 변경은 어디에서 하냐? 시도에서 한다 했죠. 시도. 시도지사, 시도에서 이거를 지정하거나 변경하는 거죠. 그러니까 36번에 4번이 잘못된 거고요. 시도, 예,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3번은 무조건 맞는 거죠. 시도에서 사업지구의 지정이나 변경을 할 수 있는 거죠. 기본계획 수립은 또 어디서 하는 거예요? 국토부에서 하는 거죠. 국토부. 그래서 37번에 2번이 맞는 거죠. 네. 이거 국토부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 것을 심의 의결할 수 있는 거죠. 소관청에서 한 거를. 그 다음에 여러 소관청이 이제 우리 지구를 지정해 주세요 이렇게 올리면 시도에서 그걸 심사해 가지고 우선순위를 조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2번이 틀린 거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지적 법규에 1장부터 9장까지 지적 측량 4장 지적 측량을 제외한 1장부터 9장까지 한번 법규를 중심으로 다뤄봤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부분, 남은 강의는 남은 강의 부분은 이제 공무원 출제, 기출문제, 기출된 문제들을 한번 보면서 법규하고 관련된, 측량은 이제 작년에 했으니까 법규하고 관련된 공무원 기출문제를 한번 이렇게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기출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구나. 그래서 가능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또 출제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예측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남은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한 4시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남은 4시간 동안에는 측량 및 공간정보학 관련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공무원 출제 문제들을 중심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거의 뭐 매년 나온다고 봐야 되죠, 기준기에는. 근데 요거의 답은 4번이죠. 쉽게, 난이도는 뭐 쉽게 할 수 있는데 2번하고 3번은 정확하게 맞는데 1번은 조금 글쎄오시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TRF 2000이라는 좌표계는 좌표계라기보다는 여기 영어로 보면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프레임은 망입니다. 망. 어떤 체계, 뼈대. 그래서 우리 삼각망처럼 이런 망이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프레임이라고 그래요. 프레임. 예, 그래서 지구 전 글로벌, 지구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망이 결정돼 있다는 거죠. 그게 2000년도에 만들어졌으면 ITRF 2000 프레임, 뭐 2020년에 만들어졌으면 ITRF 2020 이렇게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프레임. 근데 이 측점들이 계속 지구가 지각이 변동하고 환경에 따라서 점이 바뀌죠. 그래서 매년 이 점들에 대해서 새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금년에 2010년에 이 망들의 좌표는 얼마다. 그렇게 하는 게 ITRF 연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금 이의제기 걸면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번하고 3번은 정확하게 맞는 거죠. 제가 학기 초에 한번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우리나라의 그 시행령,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 세계 측지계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반지름, 장반경이죠. 장반경이 이거고 편평률이 22101분의 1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 기억나죠? 공부했었죠. WGS84, GRS80 장반경은 다 똑같은데, 단반경이, 장반경하고 단반경은 똑같은데 뭐가 틀리다고 했냐면 편평률이 틀리다고 그랬죠. 그래서 WGS84 편평률, GRS 80 편평률. 여기에 GRS 80 편평률. 요걸 가지고 해도 이게 나오고 요걸 가지고 해도 이게 나오고 엄청 차이가, 그러니까 WGS 84랑 GRS 80하고 차이가 미비하다는 거죠. 예, 미비하지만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다시 한번 현행 법률에 298.257222101분의 1, 요거는 GRS 80에 해당되는 편평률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세계측지계 기준은 GRS 80 타원체로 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번, 3번은 정확하게 맞는 거고 1번은 삼각형 정도 되고요. 4번은 확실하게 틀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